실천하고 있나요? 탄소 중립의 생활화. 화학 시간에 배웠는데 이산화탄소 배출 줄이는 게 진짜 중요하대요.
선생님도 요즘 에코모드로 운전하고 있어.
오, 아빠한테 말씀드려야 되겠다.
우리 지역도 곧 탄소제로 교통수단이 도입될 거야.
수소버스랑 수소트램도 운영될 거래요.
그럼 앞으로 그거 타고 등교할 거예요.
그러면 이번 소풍 탄소 중립을 테마로 가볼까?
좋아요.
우리 지역에 제로 웨이스트 마켓 코스로 넣는 게 어때요?
그게 뭐야?
제로 웨이스트 제품 판매하는 곳인데 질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야. 친환경 제품 판매하는 곳이 지역에 있으니 잘 이용하면 좋지. 줍깅 챌린지도 하는 게 어때요?
그게 뭔데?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챌린지야. 조깅을 하며 건강도 챙기고 쓰레기를 주우며 환경보호도 할 수 있어.
챌린지만 하면 뭔가 아쉬운데.
아, 맞다. 미술 시간에 재활용품 이용한 제품 만드는 거.
그거 가지고 다니면서 캠페인도 함께 할까?
야, 다들 친환경에 진심이네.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탄소량을 줄이지 않으면 지구에 큰 위기가 올 겁니다. 탄소 중립의 생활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함께 실천해 볼까요?